자, 우리 저번 주, 저저번 주 지금 삼 주 동안 무엇에 관한 설교를 계속 듣고 있습니까? 노아의 홍수의 사건에 관한 이야기를 계속 듣고 있습니다. 질문 목사님이 던질게요. 지금 현재 인공위성에서 찍은 지구의 모습이에요. 이런 대륙, 뭐 산 모양, 바다 모양, 이런 지구의 모양이 언제 완성이 됐을까요? 어? 일요일? 언제? 그렇지. 노아의 홍수 사건 이전일까요? 이후일까요? 이후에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처음 지구를 만들었을 때 모습은 아마 이 모습은 아니었을 거예요. 노아의 홍수 사건 이후에 지금의 지구의 모습이 됐습니다. 자, 노아의 홍수 사건이 왜 일어났습니까? 어? 사람이 <laughs> 말을 안 들어서. 누구의 말을? 아, 맞아요. 하나님의 말을 안 듣는 것이 딱 한 단어로 뭐라고 표현할 수 있을까요? 그렇지, 죄. 마음으로 생각하는 것도 죄, 말하는 것도 죄, 행동하는 것도 죄. 다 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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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죄. 하나님께서 만드신 아름다운 창조 질서를 다 깨뜨리면서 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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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죄만 짓고 있어요. 누가요? 하나님을 사랑하지도 않고 하나님을 찾지도 않고 하나님이 없다고 생각하는 사람들 뿐만 아니라 하나님을 사랑해요. 저 하나님 믿어요. 하나님이 있다고 생각해요. 저 그리고 교회도 열심히 다녀요. 저 큐티도 하고요. 성경책도 읽어요. 기도도 할 줄 알고요. 저 교회에서 찬양팀도 해요. 라고 생각했던 하나님의 사람들마저 마음으로 생각하는 것도 죄, 말하는 것도 죄, 행동하는 것도 죄, 하는 것마다 다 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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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죄만 짓고 있는 거예요. 만약에 하나님을 사랑하는 하나님의 사람들은 어떻게든 세상 사람들과는 다르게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고 하나님을 사랑했다면 나는 노아의 홍수 사건이 일어나지 않았을 거라고 생각을 해요. 그런데 하나님이 크게 실망하신 거예요. 세상에 너희들마저 똑같네. 그래서 하나님께서 큰 비를 내리셔서 이 세상을 심판하신 거예요. 하나님께서 한 번 더 심판할 날이 와요. 그때는 이 인류가 이제 끝이 나는 거예요.
자, 그래서 이런 지구의 모습은 노아의 홍수 사건 이후에 형성된 모습이에요. 하나님께서 노아를 통해서 큰 방주를 만들라고 했어요. 그 방주가 완성이 되고 노아의 가족들도 타고 하나님께서 명령하신 동물, 새들, 가축들이 다 타고 하나님께서 그 문을 딱 닫는 순간 이제 지하수가 솟구치고 하늘의 문이 활짝 열리면서 엄청난 비가 쏟아진 거예요. 자, 우리 친구들 홍수 본 적이 있어요? 없어요? 있어요. 뉴스를 통해서도 봤을 거예요. 아, 어디 지역에서 홍수가 크게 났어요. 아니면 해외 토픽 같은 경우에 어느 나라에서 물, 물이 엄청나게 비가 와가지고 엄청난 큰 홍수 때문에 막 어떤 피해를 받, 이거 다 한 번씩 들어봤을 거예요. 그런데 이 노아의 홍수 사건은요, 어느 한 지역에서 일어난 홍수가 아니라 전 세계적으로 일어난 홍수예요. 그래서 엄청난 비가 쏟아지고 물이 솟구치다 보니까 결국에는 비가 사십 일 동안 내렸고 물에 지구가 잠긴 일수만 백오십 일이에요. 백오십 일 동안 지구 전체가 물에 잠겼어. 하나님을 믿는 과학자들이 예측을 한 거야. 어느 정도 잠겼을까 했을 때 약 이 점 육 킬로미터의 높이까지 물이 찬 거예요. 와, 여기서 수영하면 재밌을까 무서울까? 난 무서울 것 같아. 뭐 이 미터, 삼 미터만 되는 수심에 수영만 해도 무서운데, 우와, 이 점 육 킬로미터. 전 지구가 이 점 육 킬로미터나 되는 물의 높이에 전체 뒤집혀 있는데 살아남을 존재가 있을까요? 없을까요? 동물들 살아남았을까요? 사람들 살아남았을까요? 새들 살아남았을까요? 새들은 살아남았을 수도 있어. 막 물을 피해서 어, 나는 살고 싶어 파다다다 했는데 더 이상 쉴 곳을 못 찾으니까 팔의 힘은 점점 빠져. 아, 힘들다. 그냥 죽어, 죽어야겠다. 그래서 결국에는 못 버티고 물에 빠져 죽었을 거예요. 어. 그래서 이걸 보면은 우리 친구들 봤을 때 제일 왼쪽이 하나님이 처음 만든 지구의 모습이에요. 근데 엄청난 비가 쏟아졌어요. 지하수가 솟구쳤어요. 막 물, 물에 의해서 흙이 이쪽으로 쏠렸다가 저쪽으로 쏠렸다. 그래서 결국에는 이렇게 계곡진 지형이 흙더미에 의해서 계속 이제 쌓였겠죠? 이제 백오십 일이 됐어요. 이, 이런 모양이 됐어요. 이렇게 변한 거야.
이때 하나님께서 이제 물을 조금씩 조금씩 빠지게 했어요. 다시 한 곳으로 모이게 했고, 또 땅들 보고 하나님께서 명령하셔서 땅이 이제 솟구치기 시작했어요. 이제 산이 형성이 되는 거예요. 물은 점점 점점 아래로 바다로 모이고 그 나머지 물들은 뭐 지하수를 들어가고 이렇게 됐겠죠. 그래서 지금 현재 지구의 모습. 그래서 여기서 뭐 과학자들이, 지난번 과학자들이 아 여기에서 조개 껍질이 발견됐어. 아 여기에서 조개 껍질이 발견됐어. 그래서 이거는 이 지층이 변한 흔적이야. 이게 이제 지구가 점점 점점 달라졌다는 그런 증거로 얘기하지만 실상 이런 모습은 언제 형성이 된 거예요? 노아의 홍수 사건 이후에 큰 홍수로 인해서 전 세계적, 세계적으로 일어난 홍수 때문에 이게 다 뒤집어진 거예요. 그래서 땅을 팠는데 여기에 조개 화석이 나왔다고 해서 아 예전에 여기는 바다였을 거야, 이게 이거라고 생각하면 안 돼. 목사님 저번 이 주 전에 한번 설명했었죠? 어항 막 흔들면 처음에 놨었던 모래가 여기가 있고 여기에 나왔던 수초가 저기가 있고, 근데 그걸 보고 멈춰있는 그 모습을 보고 아 여기는 뭐가 있었어, 여기는 예전에 이렇게 생각하면 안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의 모습은 노아의 홍수 사건 이후에 형성된 지구의 모습이라는 거. 그래서 이제 다시 이제 산들이 생겨나기 시작했고 엄청난 물이 어디서 다 있겠어요. 바다로 흘러 들어가고 지하수로 들어가고 그리고 이런 산에 빙하 같은 걸로 다 이렇게 이제 모아지게 된 거겠죠. 그래서 물들은 점점 점점 강으로 모여들고 바다로 쭉 가서 현재 지금의 지구의 모습이 노아의 사건 이후에 형성된 거라는 거. 자, 물이 이제 다 빠졌어요. 방주에서 나온 노아가 제일 먼저 했던 게 하나님께 제사를 드렸어요. 예배를 드렸어요. 예배를. 자, 그러면 구약에 있을 때 예수님이 오시기 전에 우리처럼 예배 드릴 때 이 사람들은 무엇을 가지고 예배를 드렸을까요? 그렇지, 제물. 제물을 하나님께 드림으로 우리처럼 예배, 제사를 드렸어요. 그래서 노아가 어떤 동물을 잡아가지고 제사를 드려요. 성경에 뭐라고 표현되니까 창세기 팔 장 이십 절에 보니까 노아가 여호와께 제단을 쌓고 예배를 드렸다는 표현이에요. 모든 정결한 짐승과 모든 정결한 새 중에서 제물을 취하여 번제로 제단에 드렸더니, 어떤 짐승을 가지고 제사를 드렸다는 거예요?
정결한 짐승. 그래서 여기 나와 있는 이미지는 양인데 양도 정결한 짐승, 짐승들 중에 하나예요. 여러 개가 있어요. 그중 하나 가장 좋고 깨끗하고 정결한 짐승을 잡아서 하나님께 제사를 드렸어요. 수많은 사람들이 하나님의 심판 때문에 다 죽게 되었지만 자기 가족은 살아남았잖아요. 하나님이 구원해 주셨어요. 그리고 다시 이 가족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뭔가 다시 시작할 계획이 있었어요. 그 계획 속에 자기의 가족을 포함시켜준 하나님께 감사해서 제일 먼저 하나님께 예배를 드렸어요. 그런데 이상한 장면이 하나 있어요. 우리 창세기 칠 장 팔 절부터 구 절 말씀 우리 친구들 같이 읽어주세요. 시작! 정결한 짐승과 부정한 짐승과 새와 땅에 기는 모든 것은 하나님이 노아에게 명하신 대로 암수 둘씩 노아에게 나와 방주로 들어갔으며. 방주 안에 탄 동물들을 보니까 어떤 짐승과 어떤 짐승이 있다는 거예요? 정결한 짐승과 부정한 짐승이 있다는 거예요. 어, 방주 안에 탄 짐승을 보니까 정결한 짐승도 있고 부정한 짐승도 있어요. 돼지고기는 부정한 짐승 중에 하나예요. 지금 뭐 돼지고기 안 먹는 그런 건 아니야? 자, 그러면 난 너무 이상하단 말이지. 자, 왜 하나님께서 노아를 통해서 큰 방주를 만들라고 했어요? 홍수를 통해서 이 세상을 심판하시려고. 왜 심판하세요? 딱 한 단어로 표현하면 뭐 때문에? 그렇지, 죄 때문에. 죄 때문에 모든 것을 심판하고 하나님께서 노아와 그의 가족들을 통해서 다시 새롭게 시작하시려고 노아의 홍수를 통해서 이 세상을 심판하세요. 자, 그러면 우리 친구들이 정결과 부정의 의미를 잘 모르더라도 정결이란 단어가 좋은 단어 같아요? 부정이란 단어가 좋은 단어 같아요? 그렇지. 정결이란 단어가 훨씬 좋게 다가와요. 부정은 안 좋은 거, 정결은 좋은 거. 자, 하나님이 이 세상이 죄 때문에 다 심판하고 다시 새롭게 시작하는 그 시점에서 우리 친구들이 하나님이라면 정결한 짐승을 태우실래요? 부정한 짐승을 태우실래요? 목사님이 하나님, 하나님이라면 정결한 짐승만 태울 것 같아요.
부정한 거, 어, 더럽잖아. 안 태워야지. 왜요? 다시 새롭게 시작하실 거니까. 그러면 좋은 것만 가지고 다시 시작해야 되잖아요, 우리 친구들 상식적으로. 그런데 왜 하나님은 정결한 짐승 태우는 거 오케이, 이해가 됐어. 음, 그래 그래. 다시 새롭게 시작하니까 좋은 것만 가지고 시작해야지. 근데 왜 부정한 짐승은 태우시냐고요. 그런데 노아가 제일 먼저 밖에 나와서 제사를 드릴 때 이 불에 태워진 제물이 정결한 짐승일까요? 부정한 짐승일까요? 정결한 짐승이에요. 자, 노아의 방주 안에 사람들이 타 있습니다. 누가 타 있어요? 노아와 그의 가족들. 노아와 그의 가족들이 지금까지 방주를 만들 때까지 태어나서 지금까지 죄를 한 번도 안 지었을까요? 지었을 거예요. 방주를 만드는 백이십 년 동안 한 번도 의심하지 않았을까요? 했을 거예요. 와, 진짜 이거 몇 년째 만들고 있냐. 야, 동생한테 물어봤겠지. 야, 우리 지금 몇 년째 이거 하고 있어? 한 지금 한 십 년째 만들고 있어요. 야, 비가, 비가 오나? 하늘은 너무 맑아. 아버지한테는 차마 말을 못 꺼내겠어. 마음속으로 의심할 때가 있었을 거예요. 와, 이거 진짜 이거 뻘짓 아니야? 진짜로 하나님이 심판하신다고? 얼마나 갈등하면서 지었겠어요? 그러면 노아나 그의 가족들은 죄를 한 번도 안 지은 의인이 아니라 죄인이에요. 방주에 탈 자격이 있을까요? 방주 안에 어떤 동물이 탔습니까? 정결한 짐승과 부정한 짐승이 탔어요. 정결한 짐승이 부정한 짐승들을 바라보고 아마 이렇게 생각했을지도 몰라요. 나 여기 왜 탔지? 왜 탔을까? 아, 내가 좀 쓸모가 있나 보다. 아, 좀 쓸모가 있나. 자, 배에서 내렸어요. 노아가, 아, 노아 할아버지가 하나님께 감사해서 제사를 드리려고 막 제물을 찾고 있어요. 그러면 어디 쪽에만 눈이 가요? 부정한 짐승 쪽에는 눈길도 안 줘.
어디에만 줘요? 정결한 짐승. 그러면 제사 드리는 일, 일에도 부정한 짐승은 쓸모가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아무 쓸모가 없어요. 그런데 여기 배에 타 있어요. 노아 할아버지가 정결한 짐승으로 제사를 드리면서, 아니 더 전에는 이 배 안에 있는 정결한 짐승들을 보면서, 이 큰 방주를 보면서 노아나 노아의 가족들은 그래, 내가 이 심판에서 죽지 않고 구원받을 수 있었던 이유는 이 방주 덕분이야. 저 정결한 짐승 덕분이야. 부정한 짐승은 그렇게 생각했을 거야. 나 여기 왜 탔을까? 근데 정결한 짐승을 바라보면서 아, 나 저 정결한 짐승 때문에 탔나 보다 라고 생각했을 거예요. 그래서 정결한 짐승은 누굴 위해 존재했던 거예요? 노아와 그의 가족들을 위해서 존재했어요. 또 부정한 짐승들을 위해서 정결한 짐승이 존재했던 거예요. 우리 모든 다 죄인입니다. 내가 천국에 갈 수 있는 자격이 돼서 천국 간다고 생각하는 친구들 생각을 달리하시길 바래요. 아, 내가 찬양팀 하니까 나는 천국 갈 자격이 돼. 나는 큐티 일주일 동안 하루도 빠지지 않고 참여하니까 난 천국에 갈 수 있는 자격이 돼. 아니요. 그런 것 때문에 천국 가는 사람은 아무도 없어요. 노아와 그의 가족들이 방주 덕분에 구원을 받고, 부정한 짐승은 정결한 짐승 덕분에 구원을 받았듯이 우리는요, 예수님 때문에 구원을 받은 거예요. 그래서 이 노아의 방주가, 이 큰 배가 누구를 상징하냐면 예수님을 상징해요. 노아와 그의 가족들 대신해서, 부정한 짐승 대신해서 죽은 이 정결한 짐승도 누구를 상징하냐? 예수님을 상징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오늘도 누구 때문에 하나님의 사랑을 받는 존재가 되는 거예요? 누구 때문에? 우리의 구원이 절대로 변경되지 않고 흔들리지 않고 확신할 수 있는 이유는 누구 때문이에요? 예수님 때문이에요. 죄인이었던 우리가 의인이라고 바뀌어질 수 있는 이유는 누구 때문이에요? 예수님 때문에. 지옥에 가는 것이 너무나도 당연한 우리가 지옥에 가지 않고 천국에 가는 이유는 누구 때문이에요? 예수님 때문이에요. 예수님 덕분이에요. 그래서 우리의 구원자이신 예수님께 감사하는 노아 그의 가족들의 방주를 타면서 아이고 나는 방주에 탈 자격이 있어? 천만에요. 아, 난 자격도 없는데 물에 빠져 죽어나는 사람들과 나랑 별반 다른 게 없는데 나를 구원해 주신 예수님 감사했을 거예요. 부정한 짐승도 나도 여기 탈 자격이 없는데 아, 정결한 짐승 덕분에 내가 살아남았구나. 아마 말은 하지 못했어도 하나님께 감사했을 거예요. 우리의 유일한 구원자 되신 예수님 덕분에, 예수님 때문에 천국 갈 수 있다는 사실에 감사하는 우리 초등부 친구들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